신유생 닭띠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한 많고 원 많고 젊은 사람인데 겪은 게 60대야.
네.
그 정도로 안 좋은 걸 압축적으로 거의 6년 동안 다 겪었어요. 사람, 관재, 뭐 돈. 근데 여러분들 이제 다 풀려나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와, 인생의 황금기야. 너무 좋다 할 정도로 좋은 운기 옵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천에 있는 애동제자 연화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 시간에는요, 81년생 닭띠분들 운세를 들어갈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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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무래도 2025년도 하반기에 너무나도 힘든 일분들이 많았어요.
아, 그쵸.
네, 이분들이 지금 좀 겪은 일들이라든지 성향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았죠. 네. 아, 네. 닭띠분들. 81년생 닭띠분들. 제가 닭띠입니다.
네.
네. 아우! 아우! 닭띠 얘기하니까 아주 신명이 나네요. 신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 엄청 많으세요.
아,
신의 기운 때문에 신의 풍파, 조상의 풍파, 조상의 가물 이런 것 때문에 삶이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어,
화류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술집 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많기는 한데 지금 다 꺼이꺼이 꺼이꺼이 너무 꺼이꺼이다.
네네.
굽이굽이 꺼이꺼이다. 너무 힘들다.
다들 울고 계시나요?
네, 다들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힘든 게 아니라 한 6년 정도 됐어요. 6년.
네네.
삼재라고 해도 계속 삼재죠. 계속. 매일이 삼재고 매년이 삼재고 정말 눈물바람으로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아,
아, 특히 인간 배신, 사기, 네, 뒤통수
네네. 인간 배신, 사기. 아,
이런 거 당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네네.
제가 닭띠입니다. 제가 닭띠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다 여러분들 마음을 다 알아요. 진짜 힘들었잖아요.
그쵸, 그쵸.
아, 죽지 못해 사는 게 아니라 몇 번을, 아, 죽어야 되겠다. 이렇게 살아가지고는 안 되겠다.
음,
진짜 죽는 게 차라리 낫겠다.
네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이. 여러분들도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쵸.
암 걸리신 분들, 갑상선암, 부인암, 자궁암 요쪽으로 엄청 많으시고요.
네네.
건강으로 치면 그쪽으로 치는 거고, 사람으로 치면 뒤통수, 사기, 배신, 아마 관재까지 가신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네네, 관재까지 가신 분들 엄청 많으세요.
언제까지도요? 아,
관재 걸려있어. 근데 1년, 2년이 아니에요. 지금 몇 년 됐어.
1년. 아,
네네네. 아, 근데 그 관재가 내 잘못도 있어.
네네.
내 잘못도 있어. 내 잘못도 있어가지고 100% 그 사람 잘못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쵸, 그쵸.
네, 그래가지고 막 화끈하게 결론이 빨리 뭐 당장 난다 이런 사건들이 아니라 그래서 질질질질 계속 질질질 끌고 왔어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네요.
그러면 이분들한테 좀 하반기에 들어오는 운기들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닭띠분들 맨날 내년엔 좋다, 올해는 을사년이라 뭐 사유축 합의돼서 정말 닭띠가 좋다 좋다 하시는데 지쳤지 않아요?
네. 네네.
저도 그 말에 지쳤거든요. 저 막 닭띠 운세 예전에 맨날 신받기 전에도 어마무시하게 많이 봤는데 내년에 좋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네. 네. 그쵸.
근데 여러분들 진짜 좋아져요.
아, 정말 좋아지나요?
진짜 좋아져요.
오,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바뀌지? 할 정도로 좋아집니다. 여러분들.
괜찮네요.
예. 지금 이미 좋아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나아지고 있다. 안 팔리던 부동산, 가게, 네.
가게.
가게가 나갈 수 있어요.
네네.
가게 나와요. 네, 가게 나가는 게 보이고, 문서를 새로 잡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문서를 새로 잡는다?
네네네. 들고 있는 문서를 새로 잡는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
그리고 금전, 기본적으로 금전이 너무 말랐어.
그쵸.
너무 말랐어. 말라도 너무 말랐어. 진짜 짝짝 갈라질 정도로 말랐어요. 그분들이 금전이 풀린다. 지금 제가 금전, 엽전을 잡은 이유가 있어. 나아져요. 나아지는데 지금부터, 지금 영상 찍는 9월, 10월부터 좋아져요.
네네.
여러분들.
좋아지나요?
네, 여러분들 좋아집니다, 이제.
다행이네요.
그렇게 많이 눈물바람으로 많이 울고 고생했던 그 시절 이제 조금씩 보상받아요, 여러분들.
음,
네, 정말 끼도 많고 깨끗한 거 좋아하고 엄청 어떻게 보면 똘끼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
네네. 네네.
집요해.
집요한가요, 또?
집요해. 뭐 하나 꽂히면 집요해요. 그런 사람들 하나만, 난 한 놈만 패.
아, 한 놈만 패.
한 놈만 패. 그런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는 앞으로 운기가 바뀌어서 집이 안 나가는 사람은 집이 들어오고, 집이 팔리고, 문서가 팔려서 금전운이 돈다. 네.
음,
그리고 구직하시는 분들은 새 직장운이 11월부터 들어올 것 같아요.
네네.
네, 11월부터 들어옵니다.
11월부터요. 오, 좋네요.
네네네네.
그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닭띠분들.
진짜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요?
네네. 아, 우리 닭띠분들 너무 힘드셨는데.
그쵸?
이제부터는 광명이 비친다. 닭띠가 이제 날아서 훨훨 날아서 봉황이 되는, 피닉스가 되는 그 날이 이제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들.
아, 달아오르는군요.
네, 피닉스가 돼요. 봉황이 돼요. 훨훨 불새처럼 날아오릅시다, 우리. 진짜 날 수 있어요.
왜냐?
나가야죠.
조상이 도와주시거든요.
아, 조상이 또 도와주세요.
조상이 도와주세요. 우리 신유생 닭띠분들은 조상님이랑 신령님이 보호해주는 띠예요.
네네. 네네.
네, 신령님이랑 조상님이 도와주셔서 이제 하반기부터는 훨훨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다행이네요. 그래도 너무나도.
우와, 내가 나한테 이런 좋은 일이 생겨?
네네.
내 인생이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 할 정도로 좋아집니다. 그 정도로 좋아져요.
오, 그 정도로 좋아지나요?
네네네. 진짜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오! 오! 재수 받으세요! 최고의 재수 깃발. 할머니랑 재수. 아우, 소름 돋아. 신령님들이 정말 눈물로, 아이고, 눈물로 세운 세월 다 갚아주마.
네네.
다 보상해주마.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다. 살아내느라 고생 많았다.
음,
살아내느라, 자식 키우느라 고생 많았다 하시네요. 이제는 다 받을 거다. 걱정 마라. 다 내 거 된다.
음.
네. 아, 울컥한다. 너무, 너무 울컥하네요.
그래도 참으로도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서 다행인데요.
네네네.
그래도 이렇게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오면 나쁜 운기도 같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네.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거는 술이에요.
네. 술.
네. 술이라고 나와요. 갑자기.
술 조심.
술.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많은 거 알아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이게 내가 술을 먹는 건지 술이 나를 먹는 건지, 이게 내가 맨정신하는 얘기인지 아니면 누가 와서 하는 얘기인지.
그쵸.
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조심하세요. 술 먹고 사고 생겨요. 네.
술 먹고 사고 생기나요?
네, 술 먹고 사고 생겨요.
아,
그러니까 술 먹고 시비 구설 붙을 수 있고요.
네네.
술 먹고 다칠 수 있어요. 술 먹고 자빠질 수 있어요. 그리고 건강은 관절, 뼈마디랑 갑상선, 이런 여성 호르몬 쪽, 그쪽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 음, 네네.
목이랑 유방, 네, 자궁, 이쪽은 항상 정기검진을 하셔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목이랑, 음,
그쪽이 항상 차고 몸도 차고 안 좋으시거든요.
네네. 건강 쪽.
조심하셔야 됩니다. 건강.
근데 술을 아마 닭띠분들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또.
엄청요. 아, 이분들은 좋아하는 정도가 아닐 거예요.
네네.
거의 중독 수준일 거예요.
중독 수준이에요?
네, 중독 수준이, 아, 진짜 맞아요. 여러분들 중독 수준이에요. 맨날 술을 안 먹으면, 아, 잠이 안 오는데 할 정도로 술 많이 드세요, 이분들.
네네.
네, 술 조심하셔야 돼요.
음, 조심해야겠네요.
사람들이랑 술 먹을 때 시비 구설 받는 거, 그리고 다치는 거.
네네.
너무 술을 즐겨야죠. 술은 기분 좋을 때까지만 먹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나중에 막 고주망태가 될 때까지 막 술이 나를 먹고 내가 술을 먹고 누가 술을 먹는지 알 수 없다. 여기까지 드시면 안 돼요. 술! 앞으로 이제 연 말이 돼가니까 술 드실 일 많잖아요.
많죠.
술 조심하세요. 술 조심하세요 하시네. 술 조심하세요.
그것만 조심한다면 하반기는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갈 수가 있겠네요.
<laughs> 네네네. 네, 맞아요.
아, 다행입니다.
좋은 운기를 받으려면 내가 조심하고
네, 그쵸.
열심히 살고 한 번이라도 더 나가서 웃고 즐겁게.
네. 그쵸, 그쵸.
네, 집에 누워가지고 유튜브로 그 쇼츠만 보면서 아, 내 운기가 좋아진다고? 아, 좋아지겠네. 안 와요, 여러분들.
그쵸.
네, 신령님, 조상님들도 노력하지 않는 자에게는 운을 주지 않아요. 아, 얘는 운 받을 준비가 안 돼 있네.
네네.
그럼 패스. 패스 당하고 싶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쵸. 노력해야죠.
네, 충분히 조언은 오고 있어요. 진짜 인생이 바뀌는 전환점이 옵니다, 여러분들. 좋은 운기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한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신유생 닭띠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한 많고 원 많고 젊은 사람인데 이거는 거의 60대야. 60대. 겪은 게 60대야.
네.
그 정도로 안 좋은 걸 압축적으로 거의 6년 동안 다 겪었어요. 사람, 관재, 뭐 돈. 근데 돈이 제일 심해. 근데 여러분들 이제 다 풀려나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우리 우와 인생의 황금기야 너무 좋다 할 정도로 좋은 운기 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힘냅시다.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25년 하반기 81년생 닭띠분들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사람마다 들어오는 운기가 다르고 조심해야 될 것들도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 점사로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